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에 검사장들이 집단 반발한 이후 검사 징계법까지 발의된 상황에서 정성호 법무장관은 오늘 아침 속도 조절로 해석될 수 있는 발언을 내놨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검찰의 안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한 건데 이런 와중에도 검사장들의 사의 표명이 이어졌습니다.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결정에 공개 반발했던 박재혁 수원지검장이 사의를 밝혔습니다. 지난주 노만석 당시 검찰총장 대행에게 항소 포기 경위를 설명해달라며 입장문을 낸 검사장 가운데 가장 선임입니다. 송강 광주고검장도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법무부가 집단행동을 했던 검사장들을 평검사로 발령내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자 사표를 낸 걸로 풀이됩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오늘 아침 출근길 검사장 열여덟 명에 대한 징계 여부를 묻는 질문에 고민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 같은 발언은 속도 조절을 시사한 걸로 풀이됐습니다. 검찰 안팎에선 박 지검장의 사표를 시작으로 검찰 고위 간부들의 줄사퇴로 이어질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